감자, 예, 아주 좋은 식품이죠. 왜 좋으냐? 영양분들의 보고입니다. 특히 이게 한때 그런 말이 있었죠. 언론에도 보도되고 그랬는데, 소세지, 햄 같은 가공육 제품이 발암물질이다. 이게 정확한 표현이 아니에요. 햄, 소세지가 발암물질이면 큰일이죠. 고기가 발암물질이 있는 얘기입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첨가물이 그게 발암물질이에요. 그게 뭐냐? 아질산 나트륨. 이거 꼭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거의 대부분의 가공육 제품, 육가공품에는 아질산 나트륨이 꼭 들어있습니다. 이게 아질산 나트륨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로 변하거든요. 이 니트로사민이 2군 발암물질이에요. 근데 이 니트로사민은 또 면역력까지 약화시킵니다. 면역력을 약화시키면서 또 암세포를 만드니까 더 해로운 거고요. 이게 우리 몸속에서 또 염증도 일으켜요. 염증도 일으켜서 심혈관 질환의 원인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치매의 원인이라는 그런 보고까지 있어요. 사실은 아질산나트륨이 니트로사민으로 변하니까 그 아질산나트륨이 그런 문제를 일으킨다는 얘기인데, 근데 아질산나트륨이 사실은 그럼 발암성 이전에 맹독성 물질입니다. 얼마 전에 경기도 평택에서 어떤 사람이 국에다가 소금을 넣고 먹었는데 그 자리에서 숨졌어요. 근데 그게 소금이 아니었고 유감스럽게도 아질산나트륨이었습니다. 소금하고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렇게 독성이 아주 무척 강한 물질입니다. 그런 물질을 식품에 넣어서 먹는 겁니다. 이렇게 넣는 이유가 굉장히 강력한 방부제거든요. 보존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걸 넣게 되면은 색깔이 선명하게 유지돼요. 아주 싱싱한 느낌을 줘요. 그리고 또 맛도 부드럽게 해주는 일석삼조의 물질이에요, 아질산나트륨이. 그래서 그렇게 해로움에도 불구하고 쓰는 건데, 꼭 가공육 제품을 이용하실 때는 라벨을 잘 보시고 아질산나트륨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잘 보시면 있어요. 요즘에는 비율이 일반 매장에는 한 10대 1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들어있고 가끔 안 들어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친환경 식품 매장에 가면은 이제 아질산나트륨 절대로 들어있지 않습니다. 거기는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육 가공품 있죠. 어육 가공품에도 이제 들어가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게 우리나라 전통식품 중에 하나 젓갈 있죠. 젓갈 중에 명란젓. 명란젓 있죠. 명란젓 좋아하는 분들은 그 매 끼마다 드시는데 색깔이 아주 시뻘겋죠. 그리고 아주 싱싱한 느낌이 들죠. 그게 바로 아질산나트륨 넣기 때문이에요. 잘 변질되지도 않고. 그래서 그런 명란젓에도 잘 보셔야 돼요. 아질산나트륨이 사용된 제품들이 많습니다. 감자, 예, 아주 좋은 식품이죠. 왜 좋으냐? 영양분들의 보고입니다. 특히 비타민, 미네랄, 천연 항산화제가 아주 풍부한 자연식품인데, 특히 이제 비타민 C의 경우 사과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요. 보통 사과에 비타민 C 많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죠. 근데 감자에 사실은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옥의 티 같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당지수라고 있어요. 식품의 당지수. 당지수라는 게 뭔가 하면은 우리 몸속의 당대사 시스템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잘 유지를 시키면서 우리 몸에서 대사되느냐를 나타내는 하나의 그 지표예요. 당지수가 높은 식품은 당대사 시스템을 어렵게 합니다. 그래서 좋은 식품이 아니에요. 대신에 당지수가 낮은 식품은 당대사를 안정적으로 잘 유지해서 좋은 식품이에요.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감자가 당지수가 굉장히 높은 식품에 속합니다. 고당지수 식품입니다. 그런 점을 우리가 꼭 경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내당력이 떨어진다든가 아니면 뭐 당뇨병 같은 그런 대사성 질환의 병력이 있다든가 그러면 되도록 감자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뭐 전혀 드시지 말라는 얘기는 아닌데 되도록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가 또 하나 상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감자를 익혀 드실 거 아닙니까? 그 익힌 감자의 경우 온도에 따라서도 당지수가 달라져요. 예? 온도에 따라서. 그래서 뜨거운 상태의 감자는 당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걸 차갑게 식히면은 당지수가 뚝 떨어져요. 그래서 만약에 감자를 먹고 싶은데 내가 내당 능력은 떨어지고 그렇다면 당지수를 차갑게 해서 드시면은 비교적 안전해요. 특히 만약에 냉동실에 놓고 얼렸다가 먹으면 훨씬 더 당지수가 낮아져요. 그렇게 해서 먹는 방법이 아주 굉장히 유용한 상식으로 우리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감자가 이제 당지수가 이제 높은 고당지수 식품이라고 그러는데 식품 중에 당지수가 낮은 저당지수 식품이 있거든요. 그 식품과 같이 먹는 방법이 아주 유익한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저당 식품이 채소예요. 채소. 채소들은 거의 대부분 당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채소에 감자를 넣어서 만든 감자 샐러드 이런 식으로 먹으면 아주 좋아요. 그렇다면 내당력 문제 없어요. 그런 분들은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데 여기에 식초나 치즈 같은 거를 넣고 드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식초나 치즈도 아주 좋은 저당지수 식품이거든요. 그럼 영양분을 균형 있게 섭취한다는 측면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겠죠. 다른 당지수가 낮은 식품하고 같이 혼합해서 섞어서 복합적으로 드시면 굉장히 안전합니다. 이제 감자튀김이 이제 대표적인 이제 튀김식품인데, 근데 이 튀김식품에 이제 공통적인 문제가 하나 있어요. 굉장히 뜨거운 온도에서 기름 속에 놓고 조리한다는 사실이거든요. 기름이 제일 싫어하는 게 고온입니다. 고온으로 기름을 가열하게 되면 해로운 물질들이 필수적으로 만들어져요. 대표적인 게 트랜스지방, 과산화물, 벤조피렌 같은 거, 활성산소 이런 물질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만들어진 물질들이 튀김식품에도 그대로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튀김식품이 나쁜 건데, 튀김식품 하면 대표적인 게 감자튀김 말고도 치킨, 도나스, 돈가스, 탕수육 같은 거, 이런 튀김식품들이 바로 그런 해로운 물질들 들어있다고 보면 되는데, 감자튀김의 경우 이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특히 많이 만들어져요. 감자에서 쉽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감자튀김은 더 나쁜 겁니다.
감자전. 예, 감자전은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제 프라이팬에서 요리하는 거 아닙니까? 프라이팬에서 요리할 때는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감자튀김 튀길 때는 온도가 110도 이상, 200도씨가 안팎인데 감자전은 대개 150도 이하에서 조리를 하기 때문에 감자전은 괜찮습니다. 결국 식품 첨가물 문제예요. 라면도 크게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유해성을 판단할 수가 있는데, 첫째가 식품 첨가물이에요. 조미료, 향료, 산도조절제, 뭐 증점제, 뭐 유화제 이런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뜨거운 상태에서 이런 첨가물들이 들어있는 면을 한꺼번에 먹는다는 사실, 국물하고 같이 후루룩 마셔버린다는 사실이 문제고, 그걸 또 한꺼번에 굉장히 많이 본인도 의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많이 먹는다는 사실, 이게 또 문제예요. 보통 라면 보면 순식간에 먹어버리잖아요. 첨가물을 굉장히 많이 빠른 시간 내에 한꺼번에 먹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이제 하나 나쁜 거고, 또 하나가 또 여기서도 이제 당지수가 나옵니다. 인스턴트 식품들이 대개 공통적으로 당지수가 높아요. 당지수가 높으면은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에 혼선을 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사성 질환에 걸린다고 그랬죠. 라면도 바로 그겁니다. 라면도 당지수가 높기 때문에 대사성 질환에 쉽게 걸리고, 라면 좋아하는 사람 잘 보세요. 대사증후군인 경우가 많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이것도 보세요. 라면 국물 짭조름하죠. 또 김치 짜죠. 짠맛이 나는 음식을 두 가지를 같이 섞어 먹는다? 짠맛이 더욱 상승합니다. 짠맛이 상승한다, 짠맛이 강하다는 뜻은 나트륨 과잉 섭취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라면 하나만 먹으면은 나트륨 일일 권장 섭취량의 한 80%, 90% 정도를 먹게 돼요. 근데 여기에 김치까지 곁들이면, 짠맛 나는 김치까지 곁들이면 훨씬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라면하고 김치 곁들여 먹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나쁘게 평가하는 건데, 우리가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하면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라면을 끓일 때 되도록 싱겁게 끓이자고요. 수프 조금만 넣으세요. 싱거운 라면이 되죠? 김치도 요즘은 싱거운 김치 많이 나오죠? 김치 담글 때는 이렇게 짧게 짧게 담그지 마세요. 싱겁게 김치를 담궈서 싱거운 김치로 다 그렇게 싱거운 라면에다 싱거운 김치 같이 섞어 먹으면 그럼 간도 이제 적당해지죠? 그렇게 먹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왜? 식품 첨가물의 유해성을 김치가 없애줍니다. 김치가 아주 좋은 자연식품이죠. 식품 첨가물 유해성을 크게 줄여줘요, 김치가. 그리고 또 하나, 라면이 인스턴트 식품이기 때문에 당지수가 높다 그랬잖아요. 김치가 대표적인 또 저당지수 식품이에요. 라면의 당지수를 또 낮춰줍니다. 이런 차원에서 라면하고 김치하고 같이 먹는 건 굉장히 좋은데, 짜지 않게 먹으면 굉장히 좋은데, 배추 넣고 무 넣고 당근 넣고 양파 넣고 이렇게 해서 끓이시면은, 그렇다면 비록 라면이 해롭지만 그 유해성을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